안녕하세요. 무증공시에 일 대일 무증하고 단주는 제외한다는 표현이 있는데, 만약 백십일 주를 가지고 있으면은 백십일 주를 받는 건지 백십 주를 받는 건지 궁금합니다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공시를 보면은 신주 배정 비율이 일 대일이므로 단주는 발생하지 아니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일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가 일이니까 백 퍼센트 무증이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수량만큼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백십일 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백십일 주를 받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수량 그대로를 플러스해서 주는 거니까 일 대일이기 때문에 단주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 단주가 발생할 수 있는가? 자, 일 대일 무증 백 퍼센트가 아닌 경우에 발생할 수가 있겠죠. 셀트리온의 이천십이 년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봤었죠. 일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가 영 점 오입니다. 오십 퍼센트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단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발생할까요? 백십일 주를 가지고 있을 때 거기에 절반을 플러스해서 준다는 건데 일의 자리에 있는 일이 나눠지지가 않잖아요. 영 점 오 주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주가 발생하는 걸 볼 수 있겠는데, 자, 공시에 보면은 단주에 대한 얘기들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자, 여기 보면은 첨부 선택이 있습니다. 여기에 기타 공시 첨부 서류를 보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자본 전입에 따른 신주 발행에 관한 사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쭉 있습니다. 신주의 배정 방법 및 단수주 처리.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현재 주주명부에 등재된 주주에 대하여 소유주식 일 주당 영 점 오 주의 비율로 신주를 배정함. 그래서 내가 백십일 주를 가지고 있다면은 뒤에 일이 영 점 오 주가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 단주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배정 결과 일 주 미만의 단수주 영 점 오 주 같은 경우에는 신주의 상장 초일 종가를 기준으로 매각하여 현금으로 지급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 같이 오십 퍼센트 무상증자를 할 경우에는 영 점 오 주 같은 단수주가 발생할 경우에 상장 종가를 기준으로 매각해서 현금으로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에이치엘비는 백 퍼센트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백십일 주라면은 백십일 주를 받는다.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무상증자였기 때문에 영 점 오 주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매각해서 현금으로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공부할 게 있는데요. 자, 우리가 에이치엘비는 백 퍼센트 무상증자잖아요. 그럼 발행 주식 총수에 그대로 일 대일로 발행을 하겠죠. 그러면은 오천삼백 주가 그대로 가야 되는데 여기 신주 종류를 보면은 오천이백 주입니다. 지금 발행 주식 총수는 오천삼백인데 여기는 오천이백이죠. 뭔가 백 주 조금 안 되게 부족합니다. 자, 이것은 무슨 영향이냐? 바로 자기 주식을 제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사주를 제외하고서 무상증자를 한다는 것인데요. 자, 제가 엑셀로 계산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발행 주식 총수가 오천삼백 주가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 에이치엘비의 자사주가 십삼만 사천 주가 있습니다. 자, 여기 발행 주식 총수에서 자사주를 빼니까 오이구육이 나오죠. 신주의 오이구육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하되 자사주 분은 빼고서 나머지를 일 대일 무상증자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신주랑 증자전 발행 주식 총수의 차이점은 바로 이 자사주인 십삼만 주가 있다. 요거는 빼고 무상증자를 하겠다는 거니까 주주들에게는 미세하게 조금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내 주식수는 두 배가 됐지만은 자사주는 두 배가 된 게 아니라 그대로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사주에 대해서는 신주 배정이 되지 않으니까 보유기업에 대한 지분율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 무증이라면은 아까 봤듯이 내 주식은 두 배가 되는데 자사주만큼의 기업 총 주식수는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니까요. 조금 다른 시각에서 봤지만은 결국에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발행 주식수만큼 신주가 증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내 주식은 두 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분모가 두 배가 안 됐는데 내 주식은 두 배가 됐다. 그러면 내 지분율은 조금 더 증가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가 자사주는 두 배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 주식은 두 배가 되지만은 자사주는 두 배가 되지 않는다. 일 배 그대로 있다. 자사주는 신주의 배정권이 없는 주식의 총수, 이렇게 말합니다. 신주 배정권이 없다. 자, 그리고 자사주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에이치엘비 주식의 총수에 들어가 보면요, 발행 주식 총수 밑에 자기 주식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주가 십삼만 삼천팔백칠십사 주가 있고요. 우선주랑 상환전환 우선주 백이십육 주가 있습니다. 이걸 합해서 십삼만 사천 주라고 하고요. 자, 공시에서는 기타 주식 백이십육 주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걸 합쳐서 십삼만 사천 주. 자, 그러면 셀트리온의 사례도 마찬가지냐? 자, 셀트리온은 영 점 오 주죠. 그래서 증자전 발행 주식 총수가 일억 천 주였는데요. 자, 참고로 에이치엘비는 이제 일억 주가 넘어가는데 셀트리온은 이천십이 년 당시에 무상증자 전에 이미 일억 주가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벌써 증자전 발행 주식 총수가 일억 주가 넘었죠. 그래서 여기 신주까지 합쳐지면은 거의 일억 칠천 주, 거의 이억 주에 가깝죠. 그래서 셀트리온의 사례를 살펴본다면은 이천십이 년에 비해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는 셀트리온 주가랑 셀트리온의 위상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혹 에이치엘비 발행 주식 총수가 많이 늘어나서 안 좋다, 유통 주식 수가 늘어나서 안 좋다 말씀하시는 분들 있는데 결국에는 회사가 좋아지면은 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물론 회사가 안 좋아지면 주가는 떨어지죠. 그래서 발행 주식 총수가 셀트리온은 이 당시에 벌써 이억 주에 가까이 육박하는데도 회사는 성장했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자, 아무튼 셀트리온도 제가 마찬가지로 계산해서 가져왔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증자전 발행 주식 총수가 일억 주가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영 점 오로 곱했습니다. 자, 그런데 신주로 발행하는 것은 오천칠백 주죠. 지금 차이가 백만 주 정도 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전체 발행 주식 총수의 절반이 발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 발행될 신주는 이거보다 적은 거죠. 이 적은 차이는 바로 우리가 아까 봤듯이 자사주입니다. 자사주가 백사십만 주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외하고서 영 점 오로 곱해서 신주를 발행하겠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주주님들도 무상증자가 있고 나서는 내 지분율이 아주 미세하게 올라갔겠죠. 자사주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주식은 영 점 오가 늘었지만은 자사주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다르게 바라보면은 발행 주식 총수가 영 점 오보다 적게 늘었는데 나는 영 점 오 늘었으니까, 그러니까 분모보다 분자가 조금 더 미세하게 커졌으니까 내 지분율은 조금 더 상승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풍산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를 하기 전에 자사주를 소각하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발행 주식 총수가 칠일육삼이라 적혀있는데 요것은 자사주가 소각하고 나서 수량인 칠일육삼입니다. 자, 여기 칠일육삼이 어떻게 나왔느냐, 원래 자사주를 소각하기 전에는 칠팔삼오였는데 여기에서 일월 이십일일에 자사주를 소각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사주가 육십칠만 주를 빼고 그 남은 칠백십육만 주에 대해서 무상증자를 하겠다. 무상증자는 언제 일어나느냐? 신주배정 기준일이 이월 이일이니까 요 결제일 기준입니다. 그 전에 자사주가 소각이 되고 그 소각된 것이 반영된 이 발행주식 총수에서 영 점 오 주만큼 신주를 발행하겠다. 그래서 주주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죠. 아주 미세하게 자사주 소각 안 하고서 무상증자를 했다면은 내 지분이 조금 더 증가할 수 있겠는데 자사주를 소각해버리고서 거기에서 영 점 오 주 신주 배정을 한다고 하니까 아쉬울 수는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또 여기서 요거 절반을 구해보면은 요 삼백이십만 주보다 조금 더 크거든요. 왜냐하면은 자사주가 전부 소각된 게 아닙니다. 원래 가지고 있었던 자사주는 백삼십만 주거든요. 이 중에서 절반만 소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절반이 육십칠만 주만 소각했으니까 신주 배정권이 없는 자기 주식의 총수는 육십칠만 주로 남아있죠. 그러니까 백삼십만 주에서 절반을 소각하고 절반은 남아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증자전 발행 주식 총수에 플러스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사주에 대해서는 영 점 오 주 배정 안 하니까 신주 발행하는 것은 요 칠백만 주보다 조금 더 작은 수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공부했듯이 단수주가 나올 수가 있죠. 왜냐, 영 점 오 주니까 내가 백십일 주를 가지고 있다면은 일 주에 대해서는 영 점 오 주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과 마찬가지로 단수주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상장 초일 종가를 기준으로 매각하여 현금 지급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백십일 주를 가지고 있는 주주라면은 신주로 오십오 주를 받고 영 점 오 주에 대해서는 현금으로 지급을 받게 됩니다. 에이치엘비는 그러지 않았던 것은 일 대 일이었기 때문에 백십일 주 그대로 백십일 주 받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엘비 무증에서 단수주가 발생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고, 무상증자 후 내 지분이 증가하는 이유는 자사주 때문이다 라는 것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